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이천이십삼 년 전국연합모의고사 고이 구월 이십이 번. 긍정적 상상의 효과와 한계. 놀라운 일이다. 긍정적인 공상이 우리를 돕는다는 것은 이완하도록 그런 정도까지. 그래서 그것이 나타난다. 생리학적 검사 결과에. 만약 당신이 원한다면 긴장을 풀기를 당신은 할 수 있다. 깊게 숨을 쉬거나 마사지를 받거나 또는 산책을 가거나. 하지만 당신은 시도할 수도 있다. 단순히 눈을 감는 것을, 그리고 상상하는 것을 어떤 미래의 결과에 대해 당신이 즐길지도 모르는. 긍정적인 상상은 긴장을 풀고 심리적 안정을 주는 효과를 가진다. 이런 상상은 생리학적 변화에서도 확인될 정도로 강력하지만 실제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바람직하지 않다. 목표를 이루려면 활력과 동기가 필요한데 상상은 오히려 이를 약화시켜 사람을 정적인 상태로 만든다. 꿈꿔라, 소망하라, 실행하라는 원칙은 효과적이지 않으며 꿈꾸는 것 자체가 실천을 방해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 긍정적 상상은 이완에는 효과적이지만 행동을 유도하는 데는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 긍정적인 상상은 긴장을 풀고 심리적 안정을 주는 효과를 가진다. 이런 상상은 생리학적 변화에서도 확인될 정도로 강력하지만 실제 목표 달성을 위해서는 바람직하지 않다. 목표를 이루려면 활력과 동기가 필요한데 상상은 오히려 이를 약화시켜 사람을 정적인 상태로 만든다. 꿈꿔라, 소망하라, 실행하라는 원칙은 효과적이지 않으며 꿈꾸는 것 자체가 실천을 방해할 수 있다는 사실이 밝혀졌다.